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가치는 무엇일까요? 생명을 살리는 기술과 미래를 이끄는 혁신이 만나 건강한 삶, 그 이상의 가치를 창조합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해 희망을 만드는 기술. 산업통상자원부, 한국산업기술진흥원, 강원지역 사업평가단이 함께하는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의 중심, 국가혁신 융복합단지 지원 사업에서 시작됩니다. 건강을 향한 소망에서 우리의 연구는 시작되었습니다. 4차 산업혁명과 함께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헬스케어 산업은 국민 건강을 넘어 국가 경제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혁신 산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스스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새로운 홈 헬스케어 시스템을 연구했습니다. 탄탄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의료기기 개발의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해온 강원도 의료기기 산업의 중심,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가 더 큰 미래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개인 맞춤형 홈 케어 서비스 및 비즈니스 모델 개발을 추진해 나갑니다. 의료기관에 분산된 데이터를 취합하여 집에서도 손쉽게 스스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개인 맞춤형 디지털 헬스케어 서비스는 만성질환자의 삶의 질 개선뿐만 아니라 의료산업의 미래 경쟁력에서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이뤄낼 것입니다. 개인 맞춤형 홈 케어 서비스 및 비즈니스 모델은 지역 활성화를 위한 국가혁신 융복합단지 내 공공기관 연계 네트워크 지원을 적극 활용하여 과제 수행을 위한 기술 지원과 제품 개발 사업화를 위한 다양한 지원을 통해 홈 헬스케어용 IoMT 의료기기 지원 체계를 구축해 나갑니다. 세부 사업은 주식회사 아이센스가 주관하는 자가 혈당 관리를 위한 연속 혈당 관리 시스템, 한림대학교가 주관하는 대사질환 관련 마커를 활용한 모니터링 시스템, 주식회사 매주가 주관하는 웨어러블 기기를 활용한 심폐 모니터링 시스템, 강릉 원주대학교 강원 ICT 융합연구원이 주관하는 통합 홈 케어 서비스 플랫폼으로 구성되며, 원주 의료기기 테크노밸리는 개인 맞춤형 홈 케어 의료기기와 플랫폼 개발을 위한 총 4개 세부 과제를 총괄하는 유기적인 협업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세부 연구개발 간 기술 교류와 비즈니스 모델, 인증 지원 등 성공적인 연구개발을 위한 컨트롤 타워 역할을 수행합니다. 향후 시장 진입을 위한 단계적 지원 전략과 국내외 협력 네트워크를 활용한 시장 진출 지원 전략을 활발히 추진하고, 강원도 혁신융복합단지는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의 비전을 넘는 산업화 인프라를 더욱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의료산업의 미래 경쟁력과 국민 건강의 향상을 이끄는 디지털 헬스케어 산업. 가능성을 넘어 더 나은 미래로 향합니다. 국가혁신융복합단지지원 사업.